제대로 한번 뛰어보고 싶다. 숨이 터질 것 같아도
다시 한번 저와의 싸움을 시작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직 죽지 않았다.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.
Now I have no other choice to win the game.
일단은 우월하잖아요.
케이쓰리는 만만히 볼 팀들이 한 팀도 없어요.
케이쓰리는 절대 안 된다.
그래도 뭔가
누가 이기느냐.
경험으로 승부를 걸어야죠.
한계에 부딪힌 느낌?
분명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공이 지나가더라고.
또다시 너무 화나고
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. 아, 그래도 내가 이거 안 하면 언제 또 뛰겠어.
한물 갖고 두물 갖고 중요하지 않은데 제대로 한 번만 뛰어보고 싶다.
마지막 경기인 것처럼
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쏟아내야 된다고.
Football life. Work hard and win.
단 한 번도 저를 의심한 적이 없어요.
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